안녕하세요. 최신특허 TV의 김종승 변리사입니다. 오늘은 피엔티의 전고체를 생산하는 배터리 장비 관련된 최신 특허가 나와서 이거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자 하겠습니다. 제가 일주일 사이에 2kg 정도 더 쪘는데요. 어떻게 좀 찐 것 같나요? 네, 죄송합니다. 여튼간에 더 찌어가지고 나중에 꼭 나시티를 입고 영상을 찍겠습니다. 네, 헛소리였고요. 여튼 오늘 피엔티 관련된 그 전고체 2차전지 제조 장치 관련된 특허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피엔티가 전고체 관련되어 있는 이 장비 관련 특허가 그동안 나온 것들이 없었는데 올해 8월부터 이렇게 4건 정도가 이렇게 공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관련해가지고 한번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하겠습니다. 제가 한 1년 3개월 전에 맨 처음에 영상 찍을 때 첫 번째, 두 번째 주제였나요? 두 번째 주제로 했던 게 바로 피엔티였는데요. 지금도 어색해 보이나요? 지금은 활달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튼 처음에는 매우 어색한 상태로 이렇게 막 방송했었는데, 여튼 피엔티 관련해가지고 요즘에 이렇게 레포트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뭐 3월에 나온 레포트에서는 피엔티의 그 롤투롤 장비가 굉장히 기술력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타업체, 특히 일본 경쟁사들 대비해가지고 이제 가격 경쟁력을 논할 때는 아니다. 기술력도 뛰어나기 때문에 뭐 이런 그런 NDR 자료가 있었고요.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은 신규 사업 확장 관련해가지고는 전고체 전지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바로 그 전고체 전지와 관련된 특허가 나와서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전고체 전지라고 하면은 그 배터리 셀에 액체 상태인 거가 없는 모든 거가 고체 상태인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제 기존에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전해액이라고 해가지고 그 전해질 부분이 액체예요. 근데 이제 전고체 배터리에서는 그 전해질 부분을 고체로 만들겠다는 거가 특징인 거고, 그래서 이 피엔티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제조 공정에서 그 전극 공정, 전극을 만드는 그 공정에서 굉장히 강점이 있는 회사여서 이 부분에서 그 장비들을 파는 회사이고요. 전극이라고 하면 양극재가 있고 음극재가 있겠죠. 그래서 양극재와 음극재를 이렇게 믹싱해가지고 슬러리를 믹싱해서 그거를 이제 집전체에다가 코팅을 한 다음에 프레스에서 slitting하는 이런 과정들을 겪게 되는 이런 장비들을 생산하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피엔티가. 근데 이제 그 배터리 형태를 만드는 이 조립 공정에서 보시면은 이 배터리 셀에 이제 전해액을 넣는 거 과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양극과 음극 사이에 그 전기가 통하게끔 하기 위해서 전해액을 넣는 거거든요. 전하가 통과하게끔 위해서. 근데 이제 전해액이잖아요. 전고체에서는 이 전해액이 아니라 고체 전해질로서 구성되겠죠. 그래서 그 전고체 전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전해액을 주입하는 단계 대신에 그 배터리 셀 그 적층시키는 양극과 음극 그 사이에 뭐 고체 전해질 넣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액체를 집어넣는 과정 대신에 오로지 고체로만 생성되기 때문에 이런 그 제작하는 과정이 변경될 거예요. 그 변경되기 때문에 이러한 변경된 전고체 2차전지 제조 장치에 대해서 피엔티가 이렇게 특허를 내놓은 게 있다라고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사실 피엔티 얘기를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저 피엔티가 한때 제 그 포트의 1위였거든요. 굉장히 많은 수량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작년 여름에 이걸 다 처분을 했는데 제가 처분하고 나서 거의 2.5배 더 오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굉장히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마음이 아픈데 제가 혹시 이거 이 영상 중에 울면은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울 수도 있습니다. 여튼간에 이 특허를 소개해드리면은 전고체 2차전지 제조 장치에 관련된 피엔티의 특허고, 특허 청구항을 볼게요. 이게 아직 공개 특허라서 등록된 특허는 아니고요. 이게 이제 등록이 되면 어떻게 등록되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튼간에 현재 상태의 특허 내용을 보면은 결국에는 그런 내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의 특허들을 보면은 양극과 음극 사이에 그 전해 액들이 존재하게 되는데 이 양극 활물질과 양극 음극 활물질 여기에다가 아예 전해질 물질을 첨가해서 젤 형태의 전극 재료를 만들겠다. 그래서 요거를 도포시키겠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걸 딱 보면은 이 전지 셀에서 전극층 사이 아무것도 배치되지 않은 걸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양극층과 음극층 사이에 아무것도 없이 이 재료 사이에 그냥 고체 전해질들이 배치되어 있는, 그래서 이거 자체로서 전지셀로서 구동 가능하게끔 한다는 그런 내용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발명 효과를 보시면은 그 2차전지 제조 장비에서 생산되는 이 전고체 장비는, 전고체 2차전지는 전해질 물질이 포함된 양극층, 그리고 전해질 물질이 포함된 음극층, 이렇게 2층 단위의 2차전지 셀을 생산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운데에 양극과 음극층 사이의 가운데에 아무것도 없는 두 개의 층만 가진 전지셀을 생산하는 그런 장비에 관련된 특허를 이렇게 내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근데 이게 전고체 관련된 그런 구조 같은 걸 찾아보면은 이 양극과 음극 사이에 이런 전해질, 고체 전해질 층이 항상 존재하게 되어 있는 이런 그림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가운데에 고체 전해질층이 존재하지 않는 거는 제가 처음 봤거든요.
이건 LG화학 특허인데, LG화학 특허를 보더라도 이제 그 전극 활물질을 생산할 때 전극 활물질 사이에 그 고체 전해질들이 이렇게 섞어주는, 요거 보시면 요게 전극 활물질이고 요게 고체 전해질인데, 이렇게 전극층을 만들 때 이렇게 고체 전해질 섞어준다라는 그런 개념들은 이렇게 기존에 있었어요. 이게 이제 어쨌든 전고체 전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전하들이 이동하기 쉽지가 않다 보니까 이런 전해질들을 활물질 사이에 섞어줌으로써 전하들이 이동하기 쉽게끔 하겠다라는 내용의 그런 개념들은 있었는데, 이렇게 아예 양극과 음극 사이에 아무것도 배치되어 있지 않은, 전해질층이 배치되어 있지 않은 그러한 개념은 전 처음 봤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래서 관련되어 있는 뭐 그런 그 자료들이 있나 좀 찾아봤는데, 고체 전해질 없이 작동하는 배터리 신전극 구조를 개발했다라고 하는, 이게 전자부품연구원이죠. 전자부품연구원에서 내놓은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사를 읽어보니까 양극과 음극 모두에서 활물질만으로만 배치되어 있을 때 이게 에너지 밀도 높이면서 전극 그 2차 전지로 작동이 되더라 라는 내용의 이런 기사가 있었고, 그러니까 고체 전해질 없이 작동한다는 거죠. 고체 전해질 없이 작동하는. 그래서 이런 기사가 있는 걸로 봐서 이 부분에서 연구가 지금 되어가고 있는 중인 것 같긴 한데 아직 이 부분에 대한 자료가 좀 부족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 구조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 고체 전해질이다 하더라도 양극과 음극 사이에 그 전해질층, 고체 전해질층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어가지고 이 사이에 이제 이온들이 이동하게끔 하면서 그 전기를 생산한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엠텍 측에서 내놓은 두 번째 특허를 보면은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특허도 아직 그 등록이 되지 않은 특허고, 여기 보시면 고체상의 전해질층을 생산한다 돼 있죠. 그래가지고 고체상의 전해질층을 만드는 그런 그 2차 전지 제조 장비에 관련된 특허도 피엔티에서 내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 피엔티의 특허의 그 효과를 읽어보면은 여기선 3층 단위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양극과 음극 사이에 전해질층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아까는 2층 단위였는데 요 특허는 3층 단위죠. 이렇게 두 가지 개념의 특허를 다 내놓고 있다. 그러니까 피엔티가 그 어떠한 그 전고체 그 장비, 어떠한 전고체 개념으로 가더라도 그에 알맞는 그런 장비들을 개발하겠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특허는 이제 전해질층을 이제 어떻게 성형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전해질 파우더, 고체 전해질 파우더를 이렇게 딱 쏟아내 가지고 이렇게 흘러가는 거죠. 흘러갈 때 여기 전해질 파우더가 이렇게 배치되면은 이 가운데에 있는 요 장비들이 딱 압축시켜서 이렇게 네모난 전해질 층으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러한 개념의 특허들을 내놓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피엔티는 전고체 전지 관련해 가지고 그 고체 전해질 층이 존재하지 않은 두 개의 층으로 존재하는 그러한 전지셀을 생산하는 생산 장비에 관련된 특허도 내놨고, 그 다음에 가운데 양극과 음극 사이에 고체 전해질 층이 존재하는 그러한 2차 전지를 만드는 그런 장비 관련된 특허도 내놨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피엔티에서는 폐배터리 재활용 관련된 이러한 그 국가연구개발 과제를 수행하고 있다라는 기사가 이렇게 얼마 전에 나왔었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EV 폐배터리 팩을 재활용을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그 로봇이 그 해체를 해서 폐배터리를 이제 이렇게 재활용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국가연구개발 과제를 피엔티에서 참여하고 있는 거를 우리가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한국로봇융합연구원에서 주관하고 있는 과제인데, 그 피엔티에서 여기서 참여하고 있는 거죠. 로봇에 장착할 툴을 상세 설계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피엔티에서 이렇게 참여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피엔티에서는 그런 로봇이 그 배터리 팩을 해체하는 그런 전체 시스템 레이아웃을 구성하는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그래서 이걸 개발하고 나면은 폐배터리 팩을 이제 해체하는 시스템에 관련되어 있는 그러한 요소 설계를 이제 해가지고 이거와 관련된 기술을 이제 확보할 수 있겠다라는 내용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엔티에서 나온 최신 특허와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국가 연구개발 과제를 살펴봤는데요. 얼마 전에 하나기술이라는 회사에서 반고체, 반전고체 관련된 배터리 장비를 수주했다는 내용으로 막 엄청나게 급등하고 막 그랬던 사건이 있는데, 피엔티 그 반도체 전공정 장비 경쟁사죠. 피엔티에서도 이런 전고체 관련된 배터리 장비와 관련된 연구 개발을 계속하고 있다. 그래서 관련된 최신 특허가 이렇게 나왔다라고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